이 웹사이트의 진정한 목적. 질문. 내가 질문을 보내기 전에 어떤 질문을 했는지 알고 있나요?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사람들이 답변받기를 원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대신 킴에게 보낸 질문에 답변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상승 마스터 예수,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상승하지 않은 존재와 상승한 존재의 의식 차이에 대해 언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먼저 사람들이 실제로 웹사이트에 질문을 제출하게 하는 데는 중요한 목적이 있다는 점을 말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나 예수 그리스도와 기꺼이 연결될 의사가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우주 법칙 때문에 중요합니다. 내가 달란트 비유에서 설명했듯이 모든 사람에게는 특정한 달란트가 주어집니다. 이 웹사이트에서 여러분이 받은 달란트는 많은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기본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더 많은 가르침을 얻으려면 그 달란트를 마음속에 묻어두지 말고 기꺼이 커지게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웹사이트에서 가르침을 줄 수 있는 기회가 무한정 주어지지 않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현재 그리스도에 대한 이미지를 넘어서 생각하도록 기본적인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요청할 때만 더 깊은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가 받을 것이니 아무도 구하지 않으면 법칙에 따라 내가 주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자유의지의 법칙을 존중하기 때문이고 사람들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질문하기 전에 내가 무엇을 물어볼지 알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질문을 하기 전까지는 내가 대답할 이유가 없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답변이 아니라 질문을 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이 내가 이 웹사이트를 후원하는 목적이 사람들에게 답을 주기 위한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실 내 목적은 다릅니다. 내 목적은 여러분의 외부에서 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내면에서 답을 찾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웹사이트의 목적은 여러분이 내면에 있는 진리의 영을 발견하고 연결하여 외부에서 답을 구하는 대신 영적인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인생을 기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정답만 알고 있으면 항상 옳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과학자들이 우주에 대해 충분히 알기만 하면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을 예측할 수 있다고 믿었던 고전 물리학의 경우와 유사합니다. 과학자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단지 사실에 대한 지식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양자 물리학이 우주의 모든 것을 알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지만 많은 과학자는 여전히 과학이 언젠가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알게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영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삶의 영적인 측면에 대한 외적인 지식, 즉 지적인 지식만 충분하다면 자동으로 더 높은 의식 상태에 도달하여 하늘에 들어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하늘에 들어가거나 구원받거나 그리스도 의식을 얻는 것이 외적인 지식을 얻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진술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십. 신의 나라가 언제 오겠느냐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받으시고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신의 나라가 오는 것을 눈으로 볼 수는 없다. 이십일. 또 보아라, 여기 있다. 또는 저기 있다라고 말할 수도 없다. 보라, 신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그리스도 의식을 의미하는 신의 나라는 관찰, 즉 외적인 지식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내면 깊이 들어가서 여러분 안에 있는 진리의 근원에 연결해야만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그리스도 자아, 여러분의 아이엠 현존, 그리고 상승 마스터들입니다. 요점이 보입니까? 이 웹사이트의 목적은 여러분에게 태양 아래 있는 모든 것에 대한 외적인 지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이 웹사이트의 방문자들을 외적인 율법의 문자는 외울 수 있지만 지식의 열쇠를 빼앗아 인간을 대적하여 신의 왕국을 닫아버린 현대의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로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은 죽이는 율법의 문자는 가지고 있어도 생명을 주는 법칙의 영은 없는 자들입니다. 대신 나의 목적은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내면에서 진리의 근원을 발견하고 스스로 답을 얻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의식이 단순히 모든 질문에 대한 외적인 답을 얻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도록 돕고 싶습니다. 그것은 진리의 근원과 합쳐져서 그 근원과 하나가 되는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단순히 사실을 기억은행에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진정한 신비가 단순한 사실에 국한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신에 대한 진정한 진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계명은 사람들에게 우상 이미지를 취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신을 멘탈 박스에 가둘 수 없고, 그리스도 자아와 아이엠 현존을 박스에 가둘 수 없고, 진리를 틀에 가둘 수 없습니다. 진리는 항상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그 진리의 일부를 취하여 인간의 마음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표현할 때 그것은 강이 정지 사진을 찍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허용되지만 실제 강은 사진처럼 가만히 정지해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한만 허용됩니다. 따라서 이것이 정지 사진을 숭배하고 더 이상 강을 찾지 않는 핑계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모든 외적인 종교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상승 마스터들은 누군가에게 영적인 비전을 주면 그 사람은 그것을 말로 표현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어떤 종교도 신의 강에 대한 정지 사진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의 진리가 살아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강이 아니라 정지된 사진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정지 사진을 숭배하기 시작하고 그것을 항상 강에 마음을 집중하는 어려운 작업에 참여하지 않는 핑계로 삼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게으르고 항상 유연하고 기꺼이 생명수의 강과 함께 움직이는 대신 정지 사진에 마음이 집중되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이 웹사이트의 가르침은 강 자체의 존재를 가리키는 정지 사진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합니다. 강을 볼 수 없도록 정지 사진에 너무 많은 주의를 집중하지 마세요. 숲을 간과하기 위해 나무에 집중하지 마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웹사이트의 정지 사진을 내 안에 흐르는 살아있는 진리의 강을 찾지 않는 핑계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살아있는 진리의 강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식적으로 질문을 공식화함으로써 여러분은 모르는 것을 명확히 하는 중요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모르는 것이 있다는 깨달음은 진리의 강과 접촉할 수 있는 열린 문이 됩니다.
비결은 질문에 대한 사실적인 답을 넘어 진리의 강에 연결되는 것만큼이나 외적인 답을 얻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진리의 강에 연결될 때 외부의 교리나 기대에 맞추지 않고도 그 답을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마음이 유연하다면 질문을 훨씬 뛰어넘는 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의 스승들이 진정으로 이해한 것이며 모든 영적인 전통의 진정한 스승들이 이해해 온 것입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이 웹사이트에서 나의 가르침을 사용하여 진리의 강에 뛰어들어 진정한 영적인 스승의 대열에 합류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형제들보다 먼저 바다에 뛰어든 아이와 같습니다. 나는 지금 여러분을 부르고 있습니다. 어서 들어와, 물이 좋아.